아이고, 안녕하세요. 풀꽃언니에요. 여기 집구석에서 썬구리 끼고 있는 나밖에 없을 거야, 아침에. 왜냐면 이제 동이 터가지고 아침에 너무 눈이 부신 거야. 삼배과자. 우리 틱톡에 있는 콩이라는 팬 동생이 보내준 과자예요. 가끔 배고플 때, 진짜 배고플 때 먹으면 당보충도 되고 너무 좋더라고. 아, 나 진짜 겁나 부시네. 커튼은 다이소에서 5,000원짜리 두 개 샀어. 달았는데 소용도 없네, 저 하얀 거. <coughs> 햇빛이 막 들어네, 막 들어네. 다시 그냥 그 겨울 커튼 쳐야 되겠네. 근데 여름에 저 커튼 치고 어떻게 했냐고, 겨울 커튼 치고. 그러니까 여기다 벽걸이 에어컨을 그걸 쓰고 갔구나, 주인이. 안방에도 에어컨 있고 거실도 에어컨 있더라고. 난 두 개는 못 사고 하나만 사야지. 저 종이로 되는 거 있잖아. 그거 커튼 팔던데? 다이소에서. 그거 쳐야 되나? 다이소에서 종이로 팔던데. 다이소에 안 팔아, 여기는. 주문해야 돼. 그래서 다를까? 암막으로? 아, 돈 쓰지 말자, 쓸데없이. 응, 또 활동해요. 응.